김지민 올바른 여행!
박승상의 올바른 여행.
왜요? 형 하이텍 느낌 달라요?
아니야, 느낌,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디 가죠? 광주 광역시를 갑니다.
<laughs> 지민이가 얼굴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 키도 좀 크고.
네, 키, 키도 크고.
어.
경기도 광주에 소머리국밥 진짜 맛있게 한다고 티비 나온 데 있는데.
너 원래 티비 나오는데 안 믿지 않아?
어.
근데 왜? 가서 그냥 경기도 광주가 가고 싶은 거구나.
지금 멀리 가기 싫은 거야 지금. <laughs>
아, 형, 얘 웃기다니까요. 자기가 운전하는 것도 아니면서 맨날 자기가 힘든 척 다 하고 멀리 가는 거 싫어하고.
광주 가볼 만한 곳.
어, 안 들으시겠다. 아, 형, 이거 꽂을 거 좀 달라고요. 형이 들고 운전해.
광주 가면 한정식 먹어야 되지.
광주?
어. 전라도 밥상 유명하지 않아?
광주. 광주는 어딜 가도 일단은 기본은 해.
맛이?
맛은 어느 정도 기본은 다 하고, 그 다음에 광주 송정 떡갈비가 일단 유명하고,
떡갈비는 담양 아닌가요?
담양도 있는데 광주 떡갈비도 유명합니다.
그럼 담양이랑 광주랑 떡갈비가 다른 점이 있어요?
어, 좀 달라.
그러니까 그 다른 걸 설명해 달라고요.
먹어봐야 돼.
어?
먹어봐야 돼.
이거는 뭐 어디 갈지 안 정해놓고 그냥 가는 거죠?
어.
광주 간다니까 광주.
일단 광주를 가.
아, 그러니까 광주에서 또 어디 갈지
가는 동안 검색하면 돼.
<laughs> 어.
막 하는구나 아주.
뭘 막 해. 이거 되게 세심하게 준비하는 거야.
아니, 이거 꽂을 거 좀 달라고요. 꽂을 위치 좀 해줘요.
없어.
나 게스트예요.
여기 다시방 열면은 금색 통이 있어. 하나씩 먹어.
이게 뭔데요? 청심환?
아니야, 공진단.
공진당은 뭐 할 때 쓰는 건데?
공진단이 뭐냐면 피로회복.
아, 피로회복.
응.
어, 공진단 커피랑 먹어도 돼?
어?
커피랑 먹어도 돼?
괜찮아.
발산마을 가자.
발산마을 뭐 하는 데인데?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형성된 광주의 오래된 마을로 근현대 생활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
어.
야, 오래된 말인데 왜 근현대사의 모습을 가져?
육십 년대니까 근현대지.
어?
자, 정신 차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어.
이 자식아!
그래, 나 그 미래 없어요. 그래서 <laughs> 지금 오늘도 살고 먹고 살기 바쁜데. 아,
어?
왜 또 뭐 왜?
발산마을에 있는 백팔 계단이 인정사정 볼 것 없다의 백팔 계단인가?
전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백팔 계단 같은 거 지민아 오늘 올라갈 생각 하지 마.
팔 계단은 사실 근데 몇 개 안 돼.
땀나요. 폭염주의보가 떨어진 날씨에.
근데 왜 긴팔 입고 왔어?
아, 형, 제 복장은 제가 알아서 해요.
복장 터진다.
아, 저 김지민 저거. 내가 그거 얼마 전에 촬영을 하나 했거든. 근데 촬영비 대신 받았어.
어떤 거?
공진단이 한 개가 되게 비싸.
아, 그래요?
응, 한 개당 거의 한 오만 원?
어, 진짜요?
그 정도 하거든?
그럼 몇 개 받았는데요?
이거를 열네 개인가 스무 개인가? 열네 개인가? 스무 개인가 받았어.
아니, 무슨 뭐 일하고 페이를 현물을 받아요?
어, 현물로 받아.
그것도 약을 받았네?
어, 이게 진짜 오만 원이야?
그 정도에 한 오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정도에.
아, 몸이 더 쳐볼 거야, 공진단.
쳐봐.
안 내면 우동 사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우!
야, 지민아, 너 언제 이길래? 다섯 유부우동 세 개.
아, 우동 말고 여기 왜 굳이 우동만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아니, 휴게소는 우동이라니까.
아니, 너한테만 우동.
아니, 법칙이라고, 법칙.
야, 이 지민이가 사주는 밥도 먹고 아주. 아, 싫어. 나 이거 안 먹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아, 지민이 항상 이렇게 베풀기만 하고만 살아가지고 이거 생활이 되겠어? 지민아, 염치 불구하고 맛있게 먹을게. 아, 이거 먹고 싶으면 골라 되는 거지?
어.
Yes!
너 호구 잡아온다며.
잡혀왔네.
이거 얼만데?
천오백 원.
형 거도 얼마야?
몰라?
골드부분을 네가 골드를.
이천육백 원. <laughs> 아, 제일 싼 거 사온 거야.
지민아, 천안에서 제일 호구 너 아니야? 맨날 호구 잡아온다고 했는데 호구가 한 명도 없어.
홀드블.
저희는 지금 광주에 도착해서 발산마을에 왔습니다.
여기 뭐 하는 데죠?
자,
공사하는데.
공사하고 있는데?
<laughs> 또 공사해.
아니야.
또 공사하잖아.
아니, 일단 내려가 보자. 이게 그 유명한 발, 어, 발,
확실해 이게 백팔 계단? 백팔 개 안 될 것 같은데?
세보면 되지.
연인처럼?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일, 십이, 십삼, 사십오, 십육, 십칠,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사, 열, 칠, 십삼, 사십육, 사십팔, 이십이, 이십육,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이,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백팔 개가 안 되네.
야, 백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아닌가 보네, 백팔 계단이.
맞다니까. 이게
여기 말고 다른 계단 있는 거 아니야?
전망대 올라가는 길에 있는 게 아닐까?
그런가? 아닌데 여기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맞는데? 맞아, 이거야.
근데 뭐 맨날 공사 중이야?
우리 공사를 몰고 다니는 사람들이야.
공몰이.
어.
와, 진짜 별거 없다.
와.
여기
김지민이 선택한 여행지.
초이스가 굉장하네요.
여기가 그 청춘 뭐죠 그게?
발산. <laughs> 청춘 발산. 청년상회들 있는 거죠.
너 지금 당황했지?
그치?
응.
아니, 아니 뭐 이럴 거라고 생각은 했어 약간.
멘트 실종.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 마을 지도가 있네요.
아, 우리가 온 게 여기네.
어.
우리가 여기서 왔고 전망대는 저쪽이네.
그럼 저기로 올라가자. 가시죠.
어떻게 된 거야?
왜 김지민이 선택하는 곳곳마다 공사 중이지?
백팔 계단에 아, 전망대가
절 이렇게 아까 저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저기네. 저 방, 저 방향으로 이백 미터.
위에서 볼 때랑 밑에서 볼 때랑 다르네.
아마 그런 철학적인 내용을 품고 있는 게 아닐까. 모든 사물은 보는 위치에서 제각기 다른 이해.
네, 네, 네. 아!
어, 일단 여러분, 발산마을은 뭐 딱히 볼 건 없는데 벽화들이 상당히 예쁩니다.
근데 여기는 확실히 겨울에 와서, 아, 겨울 때 눈 오면은 <laughs> 재밌겠다.
어.
다들 여기 올라도 코 깨지고 난리 나겠는데.
아, 고무신이네? 어, 이게 전망대인가? 뭘 전망하는 거죠?
어허!
여러분,
여러분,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이 광주 시내가 다 보이진 않고요. <laughs> 일부분.
일부분만 보이는데 연인들끼리 밤에 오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그거죠. 주민신고 들어가죠.
시끄러워서.
고성방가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연인들끼리 오는데 왜 고성방가야?
예? 아, 근데 그게 사람에 따라, 사람에 따라.
아니 연인들끼리 아니 연인들끼리 오는데 왜 고성방가야?
아, 소리가 크게 날 수도 있지.
형, 싸울 수도 있죠. 여기 올라와가지고 아, 힘들어 죽겠네 하면서.
음.
그럼 형 무슨 생각한 거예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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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칠 금 생각했어 지금.
아니 나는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왜 시끄러운가 해서.
<laughs> 삼십칠 금.
아니 왜, 왜 시끄러운가 했지. 물어본 거야. 그래서 왜 시끄러운가.
감정이 격해질 수도 있고, 사람이 대화를 하다 보면 싸울 수도 있고, 어, 땀도 날 수도 있고.
맞아. 땀, 어, 땀 나니까 더울 수도, 더워서 그럴 수도 있고.
아무래도 여름이니까.
근데 확실히 여기는 전망대는 밤에 와야겠네.
밤에 와도 별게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 야경 불빛들?
어.
이라고 하기에는
그쵸?
그냥 회색 건물 숲이네.
아니야. 근데 또 이게 우리가 아니면 이런 걸 광주 여행지에서 잘 안 보여주니까 원래.
단점도 보여주고 하는 거지.
어.
우리 항상 단점만 있는 것 같아. <laughs>
형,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단점 여행이라고 해서 단점만 꼭 집어줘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올바른 여행을 보면 그 지역에 가고 싶진 않더라. <laughs> 굳이? 굳이 가, 가야 되나? 이럴 정도.
근데 만약에 오게 되면은 일단은 올바른 여행을 보고 쏙쏙 피해가는 거지.
그치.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근데 여기 밥 먹을 데가 있으려나?
야, 그래.
여기 말고 다른 데 이동해서 먹지 뭐.
이동하는구나 결국.
응.
여러분, 지금까지 광주의 발산마을이었습니다.
아, 갑자기 카메라 돌아가니까 챙겨주는 척해요.
샐러드를 챙겨줘야지.
물을 그렇게 쩝쩝하면서 마셔야 되냐? 와, 어.
진하지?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응.
육회비빔밥 먹어도 돼, 지민아?
뭐? 육회도 시키고 갈비찜도 하나 시킬까?
그냥, 그냥 백세주까지 시키고 한번 오늘 한번 누가 한번 주가 한번 보자고.
백세주에? 여기 지면 골치 아파진다.
<laughs>
진짜로.
여기 지금 딱 시킨 것만 하면은 삼만 육천 원이잖아.
응.
어.
여기에 육회비빔, 육회 시키고 막 그러면
무조건 이겨야겠다. 그냥 웃기게 가자. 짜잘한 것도 네가 다 걸리고 큰 것도 네가 걸리고.
큰 건 승상에 걸려야 돼.
큰 거 다 지민이가 얻었어.
근데 저 개인적으로 형이 걸렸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걸리는 건 김지민이야.
가, 가볼까요?
형 먹고 해?
먹고 하자.
아, 아니다 아니다.
편안하게.
짜고 해요. 먹을 때도 기분 나쁘게 먹게. <laughs> 다 먹고 나서 기분 나쁜 거보다 먹을 때부터 기분 나쁜 게 낫지 않아?
짜고 할까? 먹고 짤까?
짜고 하자. 한 명은 진짜 어쩔 수 없어. 맛없 맛있겠지만 뭐 기분은 나쁠 거 아니야. 하, 지기 싫다.
안 내면 진 거
그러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씨.
잠깐만.
나 이거 머리 많이 굴렸거든. 아까도 계속 목 만내가지고.
그 다음 안 내면 졌거 가위바위보.
진 거 가위바위보. 아하!
아주들 머리를 쓴다 이거죠.
아,
이거 큰 빵이라 이게 지금 머리가 돌릴 수밖에 없어.
이거 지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Ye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가 말했잖아. 큰 거 걸린다니까.
나 근데 나 이게 진짜로 뭐냐면 나는 빠를 내야겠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무의식적으로 무게를 냈어. 그래갖고 내가 형 뛰는 거 보고 아 졌다 했는데 내 손을 보니까 무게야. 어.
네, 아, 난.
조용해.
아, 싫어. 시끄러.
형 조용하면 이걸 어떻게 써요? 뭐, 기, 기분 나빠가지고 우리보다 일곱 살 많은 형이 뭐 봐도 못 자. 조용히 해요.
저 형 맨날 걸리면 저래. 말 없어지고 막 촬영 중인데 맨날 그래.
조용히 해. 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딱 하라고.
떡갈비 거리야.
아, 야.
아, 그러니까. 아, 뜨거, 뜨거.
와, 와,
내가 와 하려고 둘이 앉은 거거든.
와.
뭐 이렇게 백정처럼 먹어.
형, 이 뚝뚝 흘리면서 진짜.
김지민한테 지다니 말이 안 돼 이건.
아니, 애초에 지금 뭐 육십 시키고 했었어 봐.
와, 와, 야, 물.
형 큰일 났어. 물도 맛있어.
와,
전라도는 물도 맛있어.
그럼.
김진한 빵원으로 광주 여행하는 거 아니야?
와, 역대 최고 기록이지.
야, 너 천안에서 호구 데려온다며 항상.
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근데, 근데 오늘 어떻게 일산에서 오셨네?
먹자.
밥은 언제 줘?
밥은 따로 해.
형 밥이 따로라고요? 아 진짜?
아 진짜? 에이, 공깃밥 주겠지.
음. 형 전라도 인심은 그렇게 팍팍하지 않아요.
아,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혹시 공깃밥?
공깃밥 따로 주문해요.
네, 네 개 주세요.
공깃밥 네 개예요.
아니요, 세 개요, 세 개, 세 개. 네, 이 표정 굳어지는 밥 세 개 시키는 거.
세 개요.
원래 말 없어진다니까? 아니야. 이제 다음 여행지 갈 때까지 말 없어. 이걸 어, 어떻게 먹는 거야?
아우. 어떻게 먹긴, 지민아, 이거 그냥 이렇게.
그냥 잘 먹으면 돼. 뜯어서. 잘
아, 뭐?
가위가 없어요?
뜯어져 이거.
아, 잘 찢겨지는구나.
잘 뜯어져.
나 밑에 있는 거 먹어야지. 소스 많이 묻어있는 거.
아주 욕심 장인의 장인.
잘 안 잘릴 때는 이렇게 수저로 자르면 스테이크 써는 느낌으로 나고 좋지. 형 이거 먹고 또 시켜도 돼요?
뭘? 떡갈비?
응.
더 시켜.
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형 잘 먹을게요.
음, 많이 먹어.
네. 밥이랑 떡갈비랑 뭐를 또 올려볼까?
양파김치.
마늘, 어, 양파 무침?
양파김치. 김치.
양파김치?
음.
양파김치.
음.
이렇게 쌈에다가 떡갈비를 이렇게 찢어 올리고,
음. 요즘에 양파김치 올려봐. 진짜 맛있다.
밥 한 젓갈, 그리고
양파김치.
어.
싹 해서.
광주에 김치박물관 있어.
응, 알아요. 봤다.
가봤어?
응? 가볼래요?
응, 김치박물관 가자.
좋아요. 어차피 뭐 운전 형이 하는 거니까 뭐. <laughs> 어디든 뭐. 형, 앞으로는 어디 가자 하지 말고, 그냥 우리한테 의견을 물어보지 말고 그냥 가요.
응.
어디든 따라가 줄 테니까.
떡갈비가 이런 맛이구나. 처음 먹어봐.
떡갈비 아예 처음 먹어봐?
냉동은 먹어봤지.
아.
<laughs> 근데 떡갈비 이렇게 원래 이렇게 약간 너비아니 같이 생겼나? 뭐야, 왜 먹었던 거 다시 뱉냐?
쌈 싸야 되니까. 맛있다. 여태까지 올바른 여행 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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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와! 이게 진짜 맛있어도 있지만, 와!
이게
<laughs>
깻잎에서 당귀 향이 나서, 와, 그러니까 당귀를 넣었냐 내가.
당귀가 있네. <laughs> 당귀가 있었구나.
이 떡갈비도 원래 술안주였대.
양반들의 술안주?
책에서 읽었는데 김지민의 알쓸신잡 오늘의 첫 번째, 이런 떡갈비나 전골류 있지, 곱창 전골이나 뭐 감자탕 같은 거, 그건 반찬이 아니래 원래.
응. 응.
근데 육십 년도 칠십 년도까지 선술집에서 팔던 음식들인데 그게 이제 일반 음식점 대중화를 시키면 사람들이 공깃밥을 얹어서 먹으면,
안 좋았던 거구나. 먹으면서 그렇게 된 거구나. 근데 그 밥도 이제 그게 대중화가 된 거네.
그치, 밥 때문에. 아니지, 있었던 음- 대중화하는 데 있었는데 밥이랑 먹는다는 인식이 없었던 거지.
음. 와, 이거 갈비가.
갈비는 역시 호주산이지.
와.
이건 진짜 뻥 안 치고 형이랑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그때 막국수보다.
내일 보리굴비가 더 맛있을 거야.
보리굴비 맛없을 수가 없지.
나 근데 보리굴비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보리굴비 그거 가시 있어. 가시는 거 못 발라먹는다.
바를 필요는 없어.
응?
바를 필요가 없어.
쭉쭉 잘리잖아.
음.
보리굴비가 말린 거야.
그러니까 일반 굴비를 말린 거예요?
응.
아!
그러니까 굴비도 말린 거야.
보리, 보리에 말린 거야.
보리 속, 보리 속에다가.
어.
응, 맞아. 그래서 보리굴비 하고 저렇게.
법성포가 이게 유명하거든.
법성포 보리갈비?
보리굴비.
굴비 진짜 맛있다. 저녁엔 뭐 먹지?
술 먹어.
아, 좋네.
피피엘 있대.
채널에 피피엘이 있다고?
구독, 구독자 사십 명인데 피피엘 받아왔어.
그건 형이 능력이 있는 거야? 아니면은
형의 능력이지.
아, 승상이 형 덕분에 아주.
내일 보리굴비 포텐 터지면 이제 운다.
거기는 간장게장이랑 같이 먹어야 돼.
근데 뭐 또 승상이 형이 낼 거니까. 빵원의 신화를 한번.
다음부터 게스트 붙으면 안 되겠다.
와. 아니야, 그, 그나마 그래야 확률이 낮아지잖아, 우리가 걸릴 확률이.